일단 레슨 주제에 앞서 구독자분들의 이 성원과 응원에 힘입어 제가 헤드프로를 있는 남산골프에서 크리스몰에서 이제 운영되는 모자를 지원을 해주셨어요. 세인트 앤드루스 모자, 마스터 바니 모자, 파리게이츠 색깔별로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준비를 못한 핑 모자도 있습니다. 총 모자는 열 분 정도 나눠드릴게요. 네네. 오늘 주제는 드라이버 스윙할 때 스카이볼이 안 나오고 방향성을 일정하게 잡아 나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윙을 하다 보면 처음에는 이렇게 손목 스냅을 주면서 땅 이렇게 손목 스냅을 주면서 공을 잘 쳐요. 그러다가 이제 라운드 후반 들어가면서 체력이 떨어지면은 몸이 많이 엎어 들어가거나 이제 클럽 헤드가 out in으로 덮여 들어오면서 이제 공이 스카이볼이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 양쪽 복근에도 힘이 그냥 풀려버리면서요. 이렇게 양쪽 복직근이 힘이 풀려버릴 때는 medicine 공이나 박스를 잡았다는 느낌으로 내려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박스를, medicine 공을 잡았다는 느낌으로 내려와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양쪽 복직근에도 힘이 들어가면서 다운스윙 때 갑자기 이렇게 엎어치는 경향이 드라이버 스윙 때는 많이 없어질 거예요. 그리고 양손을 테이크 백, 그리고 넓게 펼쳐서 마치 짐볼을 넓게 잡았다는 느낌도 괜찮아요. 임팩트 치고 나서 팔로스루 치고 나서, 그리고 반대 오른손을 클럽 잡고 나서 길게 이렇게 뻗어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테이크 백 해주시고, 그리고 오른손을 지난번에 제가 레슨 드렸던 아이언 스윙 방법이기도 한데 드라이버 스윙 할 때는 오른손으로 샤프트를 잡아주시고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스루 해주시고 나서 오른손으로 다시 그립 잡고 나서 피니시 연습을 해주신다면 어, 짐볼을 안았을 때 크게 크게 들어간다는 느낌 또한 나오시고, 그리고 백스윙, 다운스윙 때도 공을 스카이볼이 안 나오게 아크가 양팔이 멀어지면서 넓게 넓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야 아크도 멀어지고 정타 확률도 높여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매력적인 공의 라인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단 드라이버 또한 헤드 무게를 알고 있어야 돼요. 평균 드라이버 헤드 무게가 이백 그램 정도 나가는데요. 이 클럽을 라운드 때 한번 잔디에다가 한번 통통통 이렇게 쳐볼게요. 통통통 가볍게 이렇게 쳐보시고 나서 공을 쳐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 스카이볼이 전혀 안 나오실 거예요. 보시면은 셋업 때 이렇게 쳐주고 나서 바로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 네. 실수가 전혀 안 나오시겠죠, 현장에서는요.
클럽 헤드를 이렇게 바닥에 통통 치시던데 그렇게 하면서 뭔가 클럽 헤드 무게를 좀 느끼는 건가요?
네. 네네. 네, 맞아요. 이게 그냥 회원님들이 빨리빨리 스윙하다 보면요, 스피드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이 임팩트가 그냥 없어져 버려요. 완전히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클럽 헤드를 지면에다가 통통통 한번 치고 나서 치고 나서 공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 이렇듯 드라이버 이 헤드 무게의 관성으로 공을 치게 된다면 임팩트 순간에 이제 헤드의 이 고유의 이백 그램으로도 공을 충분하게 넓게 넓게 헤드를 가볍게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공을 낮고 스트레이트하게 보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특히나 공기압이 지금 낮아져 있는 이런 초겨울에도 공의 스핀이 많아지지 않고 공의 스핀이 낮아질 수가 있는 좋은 공을 칠 수가 있어요.
프로님, 오늘 레슨이 어떻게 보면 필드에서 느낌을 좀 설명해 주셨는데 그 스튜디오로 갔을 때는 어떤 수치를 좀 보면 좋을까요?
네. 아, 주로 이제 트랙맨이 있는 스튜디오에서 봤을 때 볼 스피드를 보면은 더 좋아요. 이 볼 스피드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헤드 십 그램이라도 무게를 더 던졌다는 느낌이 나올 거예요. 예, 볼 스피드를 한번 잘 확인을 해 보실게요. 오늘 주제는 필드에서 드라이버 스윙할 때 스카이볼이 안 나오고 방향성 있게 탄도 낮게 공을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잘 모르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디엠이나 문자로 편히 질문 주세요. 힘을 드리는 박승재 프로였습니다.